존경하고 사랑하는 매탄, 원천, 영통, 광교 시민 여러분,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영통구 국회의원 박광온입니다. 올 한 해도 우리 모두 최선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참으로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더욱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성공해야 우리 국민들이 복을 많이 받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이 국민 한 분 한 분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고 한반도 평화 경제를 번영시켜서 우리 민족이 함께 잘 사는 길을 만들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는 역대 어느 정부보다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영통구 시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는 다양한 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이제 한반도는 전쟁 위협이 없는 평화의 터전이 되었습니다. 평창올림픽의 성공, 판문점 선언, 문재인 대통령의 평양연설은 8천만 결의는 물론 세계 모든 나라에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한반도 허리에서 끊어진 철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침내 달리기 시작할 우리 철도는 북녘 땅만이 아니라 북경과 모스크바를 거쳐서 파리와 베를린까지 닿을 것입니다. 긍정적 경제 지표도 서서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올해 10월까지 노동자의 1인당 월 평균 명목임금과 실질임금은 지난해보다 각각 5.5%, 3.9% 증가했습니다. 2012년 이후 최고 증가율입니다. 세계에서 7번째로 수출 6천억 달러를 돌파했고 OECD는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을 다른 선진국보다 매우 긍정적으로 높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포용적 예산안이 새해 초부터 집중적으로 투자되고 공정경제와 소득주도 성장 그리고 혁신성장의 주요 정책들도 보완돼서 본격적으로 추진되는 만큼 국민들이 삶에서 체감하는 성과들이 다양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은 문재인 정부가 선택한 것이지만 그에 앞서서 국민 여러분이 명령한 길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묵묵하게 또 뚝심 있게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모든 영통구 시민을 위한 포용국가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만든 아동수당법과 난임치료휴가법이 통과돼서 올해부터 우리나라에서는 처음으로 아동수당과 난임치료휴가제도가 도입됐습니다. 이 밖에 난임시술비 지원 확대, 기초연금 인상, 근로장려금 대폭 확대, 병사 월급 인상, 육아휴직급여 인상, 소상공인 카드 수수료율 인하, 우리 동네 생활 SOC 투자, 한부모 가족 아동 양육비와 저소득층 교육급여 인상, 어린이와 임산부 의료비 경감, 뇌 MRI 건강보험 적용, 선택진료비 폐지 등 병원비 부담을 대폭 낮춘 문재인 케어의 시행 등 문재인 정부는 영통구 시민의 세금을 영통구 시민의 삶으로 되돌려드리고 있습니다. 사람에게 투자한다는 국정철학을 실천해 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매탄, 원천, 영통, 광교 시민 여러분, 2019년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100주년이 되는 매우 뜻깊은 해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꿈꿨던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가 시작되는 평화의 원년, 모든 국민이 차별 없이 함께 행복한 포용국가의 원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2019년 새해에는 더 간절하게, 더 부지런하게 뛰겠습니다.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